하데스의 오후. 조산해. 가끔 사람에 대한 생각을 하다 문득 머릿속에 떠오르는 한마디. 사랑합니다. 음악을 들으며 창문을 열고 환한 태양 아래 누군가를 태운 차는 달리고 나는 책상에 앉아 진한 프렌치 키스를 마시며 당신을 생각합니다. 고양이는 낮잠을 자고 빈 의자는 홀로 외로워 움츠리고 있을 때 음악은 심장을 찔러 폐부까지 밀려옵니다. 펜을 들어 당신에게 편지를 씁니다. 붉은 입술 같은 펜을 들고 길고 긴 편지를 씁니다. 부쳐도 받지 않을 이 편지를 들고 우체국 어느 길 모퉁이에서 당신에게 전화를 걸어봅니다. 길가에 핀 한 송이 꽃을 보며 떠난 당신을 생각하고 멈춰버린 시계만 연신 들여다봅니다. 사랑하는 당신을 떠나보내고 살아야 하는 이 기나긴 시간을 어찌 살라고 가셨는지. 흩어진 바람이 얼굴을 때려도 살아갈 이 길보다 아프지는 않을 것입니다.
새벽은 누군가의 목덜미를 잡고 오듯이 기차는 오고 또 가는데 당신은 오지를 않고 나는 또다시 편지를 들고 어제의 우체국으로 발길을 옮겨 사랑하는 당신에게 보낼 이 편지를 들고 걸어갑니다. 당신이 보고 싶어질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저 푸른 하늘만 바라보아야 할지 나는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당신과 함께 하였던 비오는 그 길가를 쓸쓸히 걸어갈 뿐이겠지요. 둘이서 함께 서서 떠오르는 태양을 본 적도 있었지요. 언제나 오가던 지하철 역사에서 두 손 마주잡고 어깨를 기대며 미래의 꿈을 꾼 적도 있었는데 이제 누구에게 기대어 이 슬픈 가슴 떠밀어 볼 수 있는지, 또 언젠가 당신이 그리울 때는 애꿎은 붉은 펜만 들고 가슴을 긁어내리는 편지만 쓰고 있겠지요. 살아간다는 것이 이런 것인가 봅니다. 함께 있을 때는 몰랐습니다. 그저 당신이 늘 제 곁에 있을 줄 알았는데 이제 누구의 손을 잡고 이 밤과 지난한 삶을 살아야 할까요? 창가 작은 화분에 있는 수선화와 대화를 나누다 나도 모르게 뚝뚝 떨어지는 눈물을 어여쁜 수선화에게 뿌릴지도 모릅니다.
사람들이 왜 강을 보고 바다를 보고 슬퍼하는지를 이제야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밤에는 밤 기차를 타고 바다를 보러 가고 싶습니다. 당신의 영혼을 옆에 앉히고서 말입니다. 가슴에 달라붙은 정오가 오후를 맞은 때 당신이 그립습니다.